가장 먼저 등기된 말소기준권리 근저당이 대부분 제일 먼저 등기돼 있죠. 우리 이것을 편의상 말소기준권리라 하고, 이 말소기보다 먼저 등기된 가처분이 있을 수 있고 나중에 등기된 가처분이 있을 수 있지요. 그러면은 이 가처분은 기존의 법리에 의하면은 이 집을 낙찰받게 되면은 낙찰자에게 소유권을 이전해 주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경매의 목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목적을 달성하여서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자한테 돈을 주고 없애면은 그 뒤에 있는 것은 무조건 없애야 된다고 그랬죠. 왜냐하면은 입찰자들도 가장 먼저 등기된 돈과 관련된 권리는 낙찰된 금액을 배당받고 소멸한다. 아주 제일 먼저 배웠던 말소 기준 권리다. 따라서 말소 기준 먼저 있는 가처분 가등기는 뭐하고? 인수하고, 말소입니다. 나중에 등기된 가처분 가등기는 소멸한다 라고 입찰할 것인데, 전체 권리 중에서 유독 이 가처분만이 말소 먼저면 무조건 인수하는데 소멸하는 경우가 있고, 나중에 등기된 가처분 무조건 소멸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였다? 인수하는 수도 있기 때문에 가처분이 어려운 것이에요. 일단 여기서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가처분이 말소기보다 먼저 등기된 가처분은 피보존권리라고 했죠. 이것이 뭐예요? 이게 피 뭡니까? 보존 권리라고 그래요. 어? 이 피보존 권리가 근저당 뭐예요? 설정, 등기, 청구권을 피보존을 한 가등기는 말소 규모다 먼저든 나중 무조건 소멸. 아셨어요? 아! 이 근저당보다 먼저 등기된 가처분의 피보존 권리가 근저당 설정 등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처분을 해놨다. 이럴 때는 무조건 뭐한다? 소멸한다. 말소기보다 먼저든 나중이든. 아셨습니까?
제일 중요한 거. 두 번째는 말소 기보다 나중에 것은 당연히 소멸해야 되겠죠. 근데 인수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려 세 가지나 되기 때문에 가처분이 어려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나온 뭐예요? 진정 명의 회복. 진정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처분해 놓은 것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이전 등기 청구권. 이전.
이게 만약에 말세 먼저 것은 당연히 인수하지요. 그럼 진정 명의 회복 등기 청구권을 원인으로 한 가처분 무엇인가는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지금 나와서 하는 얘기예요. 아셨어요? 이 진정 명의 회복이란 말이 무지무지 무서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등기 청구권은 말소 규모다 먼저 나 절대 그 내용을 알지 않는 이상 손대지 마십시오. 그 내용을 알지 않는 손대지 말란 말은 뭐냐면은 이 하이코하고 자세히 다 아는 사람은 입찰이 되겠죠. 그럼 우리들은 알아 몰라? 모르면은 손대지 말라고. 그리고 더 나은 다른 물건을 하면 되는데요. 손대서는 안 될 물건도 있습니다. 전형적인 이거예요. 아셨습니까? 그 다음에 말소 규모다 나중에 등기 대수 불구하고 소멸한 낙찰 전상이 뭐예요? 토지 인도 및 뭡니까?
철거.
건물 철거 소송입니다.
철거 소송.
이것은 말소 기준권보다 먼저 등기됐던 나중에 등기됐던 안 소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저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아서 철거될 건물이라는 것을 표시를 해놔야 다른 제3자들이 손해를 안 봐요. 아, 표시 안 하면 막 입찰하겠죠. 그 건물 철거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나라에서 그것을 표시를 해놓습니다. 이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입찰하지 마세요라는 표시라 생각하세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토지 있는 건물 청구권은 말소기보다 먼저 나중에 인수합니다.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이것도 재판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따라서 가처분은 가처분인데 그 가처분 피보존 권리가 말소보다 나중에 등기되기 때문에 경매를 하신 분들은 말소 기준만 알아요. 그래서 말소 기준보다 나중에 등기된 권리는 낙찰 소멸한다 그래요. 물론 소멸합니다. 무슨 절차에서는요? 경매 절차에서는 소멸하나 민사소송에서는 여전히 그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이 두 개를 잠깐 비교해 설명드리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럼 진정 명예회복을 위한 소유권 등기 청구권을 피보존권리란 저게 뭐냐 하면은 이거하고 좀 비슷해요. 아셨어요? 잠깐 해드릴 테니까 일단은 진정 명예회복을 위한 소유권 등기 청구권을 피보존권리라는 가처분은 말소기 먼저든 나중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네.